지금이 일오오육. 어, 이제 올 십육 보석에 트포도 사사사 다 맞춰놨고, 각인이야 얘는 뭐 구칠돌 굳이 안 깎아도 되는 이제 인파에다가 십이각 남바절을 해놓긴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할 거는 카드깡 천개! 한 달 동안 이 전체 카드팩이랑 전설희귀 카드팩 어, 상점에서 계속 무지성 구매했습니다. 오늘 세구빛을 십팔 각을 제발 했으면 좋겠네요. 제가 알기로 무지 형님이 세구빛 십팔 각이에요. 칸님이 십이 각. 나머지 다 세구빛인데 남바절 쓰면 좀 그렇긴 해. <laughs> 오늘 어디서 한번 까볼까? 오늘 어디서 까볼까? 여러분 장소 추천 한번 받습니다. 좀 웅장한, 웅장한 분위기 좀 없나? 나 에버그레이스 동자, 자 비지엠 한번 들어보자. 여기 괜찮은데 한번 봐야지. 오, 야 여기 아무도 없잖아 이거. 그러고 보니까 깜짝아.
어리석은 아크라시아의 존재여, 이곳은 신성한 가디언의 땅.
뭐야? 오, 쩐다. 뭐야?
빛을 얻은 자만이 내게 다가올 수 있다.
야, 야 여기 좋네. 여기 좋네. 자, 간다 여러분들. 자, 전체 카드팩. 자, 여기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였나요? 영 점 사 퍼센트. 자, 첫 번째. 아, 고급 희귀. 역시 전체 카드팩 형님은 좀 무섭습니다 여러분. 어? 아, 안되겠다. 카단 형님, 카단 형님 불러. 안되겠다. 어쩔 수 없어 이거. 카단 가야돼. <laughs> 슬슬 불안하죠. 카단 전설 한 장 좋아요 여러분들. 와, 야 이백 장이 하나. 오케이 오케이. 와, 아, 돌리님 어서오세요. 세구빛 같이 가자고. 저 먼저 갔다 오겠습니다. 십팔 각 갑니다. <laughs> 멈춰. 아니, 멈출 수 없어. 날 멈추지마 빛간서. 자, 오백 장 남았고요. 이제 오백 장. 야, 근데 이건 가성비 좀 별로긴 하다 확실히. 아, 이건 이래서 안 사는 거야? 오, 홀리 쉣. 아니다, 카단 형 잠깐만. 용기 노래 듣기나. 전체에서 뜬 게 기적이라고. 기적을 행한다.
아니야.
어디서? 제발 전설, 제발 전설, 제발 전설, 제발 전설. 일, 일단 평균이야. 일단 평균이야. 한 번만 더. 서른세 장 남았습니다 이제. 전설 한 장도 나이스. 아직 모르는 한 번 더 가자. 전설 한 번 더 나이스.
야, 이게 연속으로 너무 좋았어. 오케이, 좋아요. 오케이, 좋아요. 오케이, 좋아요. 나이스. 지렸다. <laughs> 전설 희귀 카드팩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.
명훈님의 가디언로 각을 응원합니다. 명훈 시청자 일동.
그런 건 없습니다. 간다! 전설 내장만요! 아니야. 어? 영웅 희귀 어, 칠삼. 오호 오호. <laughs> 여기서 야, 왜 그러세요?
희귀 카드.
저한테 강선이 형 이런 게임 아니었잖아요. 강선이 형. 야, 기대하네요. 무험 가자. 안되겠다. 가자. 전설 두 장 나이스. 자, 전설 두 장. 자, 여기서 한 번 더 전설 한 장 좋아요. 열 개 한 번 더 들어갑니다, 여러분. 삼백 개로 들어갑니다. 삼백 개로. 전설 두 장 너무 좋아요. 지금 한 번 더 들어갑니다, 여러분들. 여기서 계속 모험으로 전설 한 장 여러분 연속으로 쭉쭉 나오는 거 나이스. 지금 좋아요. 이때 흐름이야. 오케이. 영웅카드, 희귀카드. 오케이. 지금까지 나온 거 계속 여기서 열 장당 한 장씩 나오면 아주 좋습니다. 희귀 아홉 개, 영웅 하나. 자, 한 번 더 전설. 그렇지. 하나 또 나와주고 여기서 전설 한 번 더. 전설이 갑자기 두 장이 빡! 음, 아니야. 그러지 마. 전설 두 장 나이스. 그렇지, 두 장 미쳤다. 가자. 어.
희귀 카드.
저기요, 아니 포롱씨 그만 나오세요. 기대컨 니은, 기대컨 니은
희귀 카드.
이러지마 제발. 할 수 있어. 우리 전설, 전설 나올 수 있어. 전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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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설 좀요 제발. <laughs> 안돼. 그렇지, 두 장. 와, 몇 장 됐지? 아, 자, 무지성으로 깠다 정말로. 전설용 카드팩 여기서 이건 몇 퍼야? 이건 이십 퍼였나? 다 까, 그냥 쫄지마. 쫄면 져. 그렇지, 한 장 먼저 가고요. 한 장 나이스. 나쁘지 않아. 전설 카드팩 이십사 장, 선택권 세 장, 총 이십칠 개. 십팔 각은 안 되는 건가? 십팔 각은 안 되는 건가 이거? 잘해야 실각이야. 지금 카드 뭐 떠야 되나 봅시다. 가디언 루 아홉 장 존내 많네. 음, 아니야, 루 안 떠. 여러분들 이거 제가 확률을 보고 왔는데 다 오 퍼였나 다 똑같아요. 예, 다 오 퍼였나 똑같아요. 하나씩 갑니다. 첫 번째.
안녕하세요.
아, 꺼져 이 새끼야! 아니 어떻게 니가, 야 좋아, 니가 어떻게 처음에 나오냐 루야? 바운트로 누구야? 바운트로 누구야? 세구빛 나이스. 오케이 좋아요. 바운트로. 자, 바운트로 받을 세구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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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샨디 나이스. 샨디, 샨디 세구빛, 샨디 세구빛. 누구세요? 너 아닌 것 같은데? 아, 나오세요. 아, 애써, 애써신. 자, 과...
침착해. 침착해. 세구빛 샨디 나이스. 좋아. 샨디 올라간다. 아제나 이난나. 오케이, 좋아요. 제발
안녕하세요.
그만해라. 가디언 루 그만해라. 오, 샨디 나이스. 오케이, 좋아. 샨디 한 번 더. 샨디 카단 카단 믿고 있었다고. 누구세요? 아, 그만하란 말이다 이 개. 그만해라. 그렇지, 바운트로 현역이 나와야지. 이렇게 현역, 현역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. 어? 바운트로. 그렇지, 바운트를 바운트로 했다가 한 번 더. 바운트로 뭐야? 바운트로 마지막 한 번. 이게 다섯 개 다 까네. 여섯 개 다 까. 웨이 디나브 아만. 어? 어? 웨이 두 장. 자, 웨이 뭐야? Not bad. 좋습니다 여러분들. 거의 유효로 잘 나왔다. 와, 웨이 가자. 강화 맞지? 각성 실리안 사각. 오케이, 실리안 사각. 아제나 이난나. 잠깐만, 이거 아 하나 더 필요하네. 카드 하나 더 필요하고. 등록하라고. 어디 등록이 어디 있어요? 아 맞다, 등록을 안 했구나. 맞다. <laughs> 아니 얘네 어디 갔나 했네. 갑자기 나 어 왜 없지? 이러고 있었네. 아 바보였네 바보. <laughs> 바운 네 장 먹었어? 많이 먹었다. 뭐야, 보관함에 이게 다 찬 거 같은데? 어? 다녀오겠습니다. 일단 이거로 일단 살게요. 팔백 개. 오케이.
룬핵 삼백십으로도 난 충분한데 어떻게 사백으로 꽉 차 형. 지성 살리자 우리.
늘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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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려. 아, 다 늘렸다. 오케이, 좋아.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세상을 구한 친구들을 한번 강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적당히 사세요. <laughs>
와우. 아제나 이난나 이가. 오케이. 왜 각성 됐고. 바운 확실히 한 장 더 있으면 그거 되긴 하네. 일단 바운 이가 한 장 더 있으면 삼가. 자, 그럼 세구빛이 육, 팔, 십, 십이. 와, 십사. 십사각. 한 달 더 모으고 카드팩 만약에 또 나오면은 십팔 각까지는 최단 루트로 될 순 있겠다. 와, 십이 각. 성속성 변환. 이러면 벨가노스랑 군단장 뭐 암속성 갖고 있는 애들한테 데미지 십 퍼센트 더 들어가는 거잖아. 오, 얘 개지렸는데? 지금 현재 십사 각 됐고, 이제 이후에 카단 카드랑 샨디랑 더 많이 뜨는 쪽 위주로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또 한 달 동안 모아가지고 다시 카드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. 자, 희귀의 손이 어떤 카드들이 또 있냐? 무한으로 즐겨요. Let's go. 자, 세리아 다 왔고, 세리아 풀각이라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. 카스필 한 장.
카스피엘 가자. 오, 카스피엘 두 장 뭐야? 카스피엘 나이스. 카스피엘 뭐야? 세 장 뭐야? 카, 카스피엘 뭐야? full name이 쌀거소비야? 왜 쌀거소비라 불러? 침거소비, 침거소비, 침묵하는 거위 소비. 왜 쌀거소비래 이거? <laughs> 아, 물량이 아껴져가지고 소금거위? 쌀거소비인 줄 알았네 진짜로. 뭐야? 야, 뭐야? <laughs> 코신 카스피엘 세 장. 야, 이거 뭐야? 야, 곱하기 삼 뭐야 이거? 야, 카스피엘 외잡은 뽑으면 되는데. <laughs> 어, 나왔다. <laughs> 전체 카드팩도 사야겠네 이거. 어이구, 또 나왔네요 카스피엘 형님. 뭐야 이거 전체 카드팩 사는 거 나쁘지 않을지도? 거신 카스피엘 나이스. 마지막 여덟 장. 뾰로롱. 오, 마지막 한 장. <laughs> 어, 카스피엘 열두 장. <laughs> 열두 장 not bad.